이 친구가 좀 나이도 많고 구조해온 친구입니다.
아.
여기 와서 살도 많이 쪘고 지금 약도 계속 들어가고 있습니다.
호랑이가 보통 몇 년까지 살죠?
한 25년에서 동물원에서 한 30년까지도 삽니다. 인공포획된 친구라 착합니다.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간단하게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강원도 강릉에서 이제 민간동물원을 운영하고 있는 이제 35살 남우성입니다.
네, 제가 이제 본론부터 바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보니까 이제 구조되거나 유기된 동물들로 구성이 된 걸로 저희가 알고 있거든요.
50대 50이고요.
네.
이제 저희가 분양을 받아온 친구들도 50% 있고요.
네네.
그리고 이제 구조되거나 유기된 친구들이 한 50% 정도 들어와 있습니다.
아, 그리고 분양받은 친구들도 조금 이제 약간 뭐 도태된
근데 좀 장애가 있거나 뭐 정상적인 친구들도 있고요. 이제 좀 동물원에서 조금 더 이제 뒤에 빠져 있는 친구들 위주로 저희가 데리고 왔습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동물원을 하려고 하신 건가요?
원래 아버지께서 이제 사슴을 키우시면서 이제 뭐 곰도 사육을 하셨었고요.
네. 네.
타조도 사육을 하셨었고, 원래 이제 동물에 조금 애정이 있으셔서 본업이 따로 있으시면서 부업으로 사슴을 하셨었어요.
아.
이제 본업이 정년퇴임 하시면서 좀 더 크게 동물원을 한번 해보자 해서 이제 이렇게 됐습니다.
아. 네네. 여기 지금 부지가 몇 평인가요?
지금 한 13,000평 정도 되고요. 저희가 이제 사료를 직접 재배해서 급여를 해요. 그래서 사료를 재배하는 밭까지 합치면은 한 2만 한 5천 평 정도 될 거예요.
아, 25,000평 정도요?
네.
사료를 재배한다는 건 어떤 거 재배하시는 거예요?
저는 이제 조사료라고 해서 이제 초식동물들이 먹는 풀을 재배를 하고요. 이제 뭐 알팔파나 이제 수단그라스 이런 거 이제 합니다.
네. 동물들이 먹는 먹이 같은 것도 만만치 않겠네요.
아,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명칭이 보면 쌍둥이 동물 농장이에요. 쌍둥이 동물원이 아니고 저희 동물원 허가는 나져 있는데 동물 농장이라고 이제 명칭을 쓰는 이유 중에 하나가 축산업에서 시작을 했던 동물원이고요. 이제 축산업을 하자라고 해서 하던 중에 이제 동물원으로 바뀐 케이스라서요. 농장이라는 이름을 계속 쓰고, 농장들은 대부분 이제 사료를 자급자족해요. 자기가 재배를 해서 자기가 주는데, 동물원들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이제 사서 급여를 하거든요.
그쵸, 그렇죠, 그렇죠.
그런 차이점들 때문에 저희도 지금 동물원이라는 명칭을 쓸 수 있지만 안 쓰고 지금 동물농장이라는 명칭을 쓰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요 농장을 같이 운영하시는 건 아무래도 또 사료나 이런 게 좀 부담을 덜기 위한 있는 거죠?
네, 아무래도 네.
1년에 뭐 매출이나 수익 같은 건 어떻게 발생이 되나요? 네.
입장가격에서 들어온 수익도 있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분양을 하는 비용도 있을 거고, 저희가 지금 사슴 축산업도 계속 하고 있어요. 사슴 들어오는 게 해서 1년에 한 10억에서 11억 정도 들어오고요. 거의 사료값으로 나간다던가 아니면 이제 새로운 신축사를 짓는데 돈이 다 투자되고, 또 좀 물론 세금도 많이 내고요.
네네.
공과금 나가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열전구들이 다 틀어져 있어요. 이런 뭐 전기세나 이런 공과금으로 다 나가고요.
네네, 맞아요.
뭐 제가 가져가는 거 뭐 비수기 때는 뭐 한 300, 성수기 때는 한 500 이 정도 <laughs> 가져갑니다.
아, 그 일을 하시는 시간이 꽤 긴 걸로 아는데.
제가 한 오전 7시에 출근해서요.
네.
저녁 한 7시, 8시쯤 퇴근을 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여기에서 상근으로 있으면서 일하는 근무 시간이 그런 거고요.
네.
또 이제 갑자기 동물들이 아프거나 이제 출산이 임박한 친구들이 있으면 24시간 대기하고 있어야 돼요.
네. 네네네.
어디 못 가고 계속 있다가 CCTV가 다 연결이 돼 있어서 보고 있다가 뭔가 이제 문제가 생겼다 싶으면 바로 또 들어와서 봐야 되고 하다 보니까.
그러면 일하는 시간에 비해서 정말 페이가 많은 게 아니네요.
그렇죠. 그리고 제가 365일 중에 쉬는 날이 한 20일도 안 될 겁니다.
동물 때문에.
네, 다 살아있는 친구들이다 보니까.
네.
그래서 경조사도 경사는 못 가고요.
네.
조사만 갑니다. 그냥 뭐 이게 장례식 같은 경우 저녁에도 가도 상관이 없다 보니까 대부분 가는데 이제 경사, 뭐 결혼식, 돌잔치 뭐 이런 것들은 제가 아예 못 갑니다.
아, 그쵸, 그쵸. 네. 네. 여기 동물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좀 동물을 좋아하는 마음이 없으면 좀 운영하기가 힘들겠네요, 사실상.
물론 이제 아닌 곳도 있으시겠지만 거의 대부분의 이제 그 동물원들이 동물들을 좋아하지 않으시면 못할 겁니다.
네.
근데 워낙 이제 동물원 인식 자체가 이제 몇몇 동물원들에 의해서 부정적인 인식이 강해지다 보니까 뭐 네, 그래서 그런 거지.
네네. 그쵸. 그쵸. 수익에만 집중하다 보니까.
아마 저처럼 이제 이렇게 운영하고 계시는 동물원 원장님들도 꽤 많으세요.
네네.
어디 나가시지도 못하시고 최대한 여기 얽매여 있다 보니까 네, 그런 동물원들도 많습니다.
네. 네네. 남들은 봤을 때 뭐 땅도 크고 막 이래서 또
그쵸. 영상에 한 번씩 올라가면 부자가 뭐 부자가 아니고요. 돈도 그냥 진짜 번 대로 번 만큼 그냥 다시 들어가는 거다 보니까 부자였으면 이런 거 안 하죠.
아, 그렇죠. 그리고 또 저희가 온다고 했을 때도 대표님이 그렇게 좋아 보였으면 촬영을 하지 않았을 거예요. 어렵고 힘든 동물들 케어하시는 모습 보고 저희도 이제 대표님을 좀 촬영해보고 싶어서 저희도 요청을 드렸던 거거든요. 지금 보니까 이 안에 뭐 놀이공원도 있네요.
아, 네, 놀이시설들도 있고요. 지금 겨울에는 안 돌아가고 이제 안전검사랑 이런 것들을 이제 겨울에는 저희가 되도록이면 안 하려고 해요.
네.
왜냐면 괜히 또 사고가 났을 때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겨울에는 지금 안 돌아가고요. 봄, 가을이나 이럴 때 돌아가고, 오시면서 보셨겠지만 그냥 시골에 아무것도 없어요, 주변에. 주변에 아무것도 없다 보니까 이제 영동지방 지역에 있는 친구들이 동물을 보러 가거나 이제 이런 놀이시설들을 이용을 하려면 이제 용인에 있는 큰 데를 가거나 서울로 올라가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부모님들이 되게 부담감을 많이 가지세요. 여기서는 왜냐면 또 그렇게 가려면 또 맞벌이를 하시는 경우에는 시간도 일정을 다 빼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그래서 뭐 작게나마 이렇게 들어오셔서 가까운 데에서 이런 걸 좀 즐겼으면 해서 만들어 놨습니다.
동물원을 운영하면서 좀 애로사항이 그렇게 동물원을 한다 그러면 동물들을 버리고 간다면서요?
저희가 이제 강원도청이랑 강릉시청에다가 한 해의 동물 연보라고 해서 이제 제출을 해야 되는 서류가 있어요.
네네.
거기에는 이제 뭐 유기 건수나 이런 거가 들어가는데 저희가 보통 지금 한 5년째 계속 그거를 해서 제출하고 있는데 평균적으로 한 60건에서 70건 정도 들어옵니다.
매년?
매해.
아, 매해 1년에?
네, 햄스터도 들어오고요. 강아지도 들어오고 거북이도 많이 들어오고요. 그런 가축들도 많이 들어오지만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뭐 사막여우도 저희 지금 밑에 있는 친구도 유기돼서 들어온 친구고요. 도마뱀도 들어온 적도 많고 그렇게 해서 한 60건씩 매해 들어오는데 이게 또 기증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버리고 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혹시 이 개체를 받을 수 있냐 없냐 확인을 하시고 기증을 해주시는 분들은 오히려 저는 감사하죠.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저희가 받을 수 있는 개체가 있고 못 받는 개체들이 또 있어요. 근데 그냥 버리시고 가시면 저희도 문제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뭐 환경청이랑 시청이랑 도청 이렇게 해서 뭐 한 1년에 한 8번 정도 감사를 받아요.
네네.
근데 있으면 안 되는 개체들이 있으면 저희도 벌금을 물어야 되거든요.
신고한 항목하고 정확해야 되는구나.
네, 정확해야 됩니다. 저희가 이제 신고를 한 개체수랑 저희가 등록증을 가지고 있는 개체수랑 정확하게 있어야지 감사를 넘어갈 수 있는데 근데 뭐 저희가 데리고 있으면 안 되는 개체들이 저희가 가지고 있으면 저희도 벌금을 내야 되거든요.
네네.
근데 요즘 또 희귀동물들을 너무 손쉽게 또 분양을 받아올 수 있다 보니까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근데 가정집에서 키우시는 건 어차피 나라에서 일일이 다 잡아낼 수는 없지만 저희 같이 이렇게 등록되어 있는 데는 이제 감사를 통해서 이제 잡아내시거든요.
네.
그럼 저희가 또 거기에 대한 벌금도 물어야 되는데 또 그렇다고 그 친구를 죽을 때까지 놔둘 수는 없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좀 딜레마가 있습니다. 받을 수 있는지 여쭤봐 주시면 저희가 받을 수 있는 개체는 저희가 최대한 수용을 하려고 하고요.
네. 네네.
저희가 받지 못하는 이제 뭐 사이테스 동물이라고 해서 이제 멸종 위기종으로 등록되어 있는 친구들은 저희도 문제가 됩니다.
네네. 네.
가죽집에서 구하시는 이런 사이테스 동물들을 보면 서류가 없어요. 원래 그 사이테스 동물들은 서류가 있어야 되는데 서류가 없는 경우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네.
서류가 없다라는 그 사이테스 동물은 밀수로 들어온 친구들이라 합법적으로 들어온 개체들이 아닙니다, 한국에. 그러니까 밀수로 들어온 친구들을 이렇게 저렴하게 구할 수는 있지만 다른 데로 분양을 보낼 수가 없어요. 서류가 없기 때문에 그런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여기 지금 그 관리하시는 동물들이 총 몇 마리나 있는 거죠?
총 63종에 저희가 한 1200마리인데 플러스 마이너스 왔다 갔다 하고요.
처음부터 이렇게 규모를 키우실 생각은 아니셨죠?
아버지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렇게까지 커질 줄 몰랐는데 이제 뭐 그런 개체들을 받다 보니까 점점 좀 커지게 되더라고요.
네네. 어려움이 있는 개체들을 받자라고 하는 아이디어는 어떤 분이 되신가요?
처음에 이제 아버지의 의견이셨던 게 뭐였냐면 먼저 들어왔던 사이테스 동물 중에 한 마리가 호랑이에요. 호랑이가 태어날 때부터 선천적 장애를 갖고 태어난 친구라 다리를 좀 절어요. 저 친구를 데리고 오면서 연결을 해보니까 저런 동물들이 이제 전국적으로 많다라는 얘기 듣고, 어차피 다른 동물원에서는 좀 건강한, 아마 동물원 가시면은 아픈 개체들을 보신 적이 없으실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건강한 개체들 위주로 나와 있다 보니까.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아무래도 동물원 측에서도 좀 아픈 개체들 같은 경우는 뒤로 빠져 있고요. 아무래도 케어를 한다고는 하지만 좀 부족한 부분들이 많아요. 우리는 차라리 이제 그런 친구들이 와서 편하게 좀 남은 여생을 좀 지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좀 그런 개체들 위주로 우린 찾아보자라고 해서, 근데 물론 이제 저희가 데리고 오는 게 뭐 구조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이제 그 뭐 동물보호단체처럼 가서 뭐 싸우고 언성 높여서 데리고 오는 게 아니고요. 그쪽 이제 동물원 측에 가서 저희가 분양비를 드리겠다 말씀을 드리고요. 정식으로 저희는 데리고 오는 친구들인 거고요.
네네네.
물론 이제 그쪽에서 만약에 싫다라고 하시면 저희는 그냥 그대로 내 끝인 거고요. 단 이제 분양비는 건강한 개체보다는 조금 더 저렴한 가격으로 저희가 데리고 와서 케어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그쪽에서는 상품성이 없으니까.
네, 그죠. 다른 데서 보면 밥만 축내고 굳이 이제 경제적으로는 문제 도움을 줄 수 없는 친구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래서 저희가 데리고 오고 있습니다.
이 동물원 같은 거 운영하다 보면 관람객분들 중에도 좀 이제 무례하거나 좀 이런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은데 기억에 남는 관람객 있으실까요?
그렇죠. 처음에 제가 한 2, 3년 전쯤인가? 이 영상을 보시는 그분은 누군지 자기 본인 얘기는 하는지 아실 거예요.
그래요?
나이가 좀 드신 분인데 매표소에 제가 있었는데 딱 오셔가지고 얼마예요? 해서 그때 한 다섯 분인가 들어오셨었어요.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 아들인지 사위인지랑 이제 며느리인지 딸인지랑 같이 하고 이제 손자랑 같이 오신 거예요. 저희가 1인당 9,000원씩이다 보니까 45,000원입니다. 그러니까 뭐가 이렇게 비싸? 이러시면서 지갑에서 3,000원을 꺼내셔가지고 얼굴에다 이렇게 던지시더라고요. 그때 너무 화가 나가지고 이제 3,000원 다시 그대로 쥐고 가서 나가서 이제 다시 쥐어드리면서 비싸다고 생각이 드시면 안 들어오시면 된다. 굳이 이렇게까지 화내시지 마시고요. 밑에 지금 손자도 있으신 것 같은데 지금 이게 교육적으로 안 좋으신 것 같으니까 안 보시면 된다고 돌려보낸 적이 있거든요. 그냥 못 들어가게 했던 적이 있어요.
네. 결국에 돌아가셨어요?
그냥 가셨어요. 그리고 네, 비싸다고 가시더라고요.
비싸다고? 3,000원은 그냥 그것만 받으라고 던지신 거예요?
네, 그냥 그것만 받고 자기 들어가겠다 해서 면전에 얼굴에다 이렇게 던지시더라고요.
우와, 그런 분이 실제로 계시구나.
네, 있습니다. 그래갖고 그때 저 너무 화가 나가지고 와이프한테도 이제 막 얘기를 하니까 와이프도 화가 나가지고 그때는 이제 막 저희가 전국적으로 알려지기 전이라서 아무리 지역 사람이지 않겠나 싶어서 이제 막 지역 맘카페에도 뭐 이런 일이 있었다.
네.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래도 좀 좋은 이제 이런 것들을 만들자라고 해서 한번 글을 올렸던 적도 있었고요.
그치.
그리고 또 이제 좀 어설픈 동물 보호 단체 분들이 오세요. <laughs> 강아지를 키우시면서 이제 본인들끼리 이제 소모임을 만드셔서 이제 뭐 동물을 도와주는 이제 보호 단체라고 이름하고 뭐 명함도 보여주시고 하시더라고요.
네.
내려오셔서 하시는 얘기가 저희가 한우가 있는데 한우 송아지가 너무 말랐대요.
네. 네.
혹시 소에 대해서 좀 아세요? 라고 여쭤봤죠. 그러니까 말랐다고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송아지가 지금 태어난 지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 이제 이 송아지는 어미의 젖을 먹고 있을 때까지는 조금 이제 홀쭉해 보이다가 사료를 먹기 시작하면 이제 여기 배꼴이라고 해서 여기가 커진다.
네.
그래서 이제 나중에 우리가 먹는 이제 소고기의 초음파를 찍을 때 이제 거기에 있는 이제 마블링을 보는 거다 설명을 드렸는데도 아 근데도 불쌍하다고. 저는 방법이 없거든요. 원래 소가 태어나서 원래 그렇게 자라서 그렇게 크는 친구인데 그거 말랐다고 뭐라고 하시니까 네 그러면은 저희가 더 이상 드릴 말씀이 없다. 동물이 원래 이렇게 태어나서 이렇게 커가는 과정인데 그걸 뭐 말랐다고 불쌍하다라고.
자기 기준이잖아요.
예, 그죠. 자기 기준으로.
국제 표준 뭐 이런 거 아니고.
네, 원래 이제 소를 키우는 친구들한테도 물어보면 원래 이제 젖을 먹을 때는 이제 배꼴이 이렇게 홀쭉하게 들어가, 그러니까 말라 보이긴 해요.
네.
근데 이제 그건 젖 먹을 때고 젖을 떼고 나서 이제 사료를 먹기 시작하면 거기에 이제 살이 찌기 시작해요.
네.
소에 대한 이제 이런 게 있는데 다 무시해버리고 그냥 보기에 불쌍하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저는 더 이상 말씀을 드릴 게 없다.
네. 네. 밖에 있는 동물들을 구조하시지 왜 동물원에 와서, 더군다나 여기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좀 유기되거나 구조된 동물들 위주로 케어하는 곳인데
그쵸. 그렇게 말씀을 드려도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만만해 보이는 거구나.
그쵸. 아무래도 이제 저는 네, 이렇게 있다 보니까
예. 본인들이 다른 유명한 큰 동물원 가서 그렇게 못 거 아니야.
못 하시니까 이제 오셔서 이제 그런 것들을 말씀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 이제 돈 던지신 분도 마찬가지일 거고, 그 큰 동물원 가서 몇만 원씩 받아도 찍소리 안 하고 들어갈 거 아니야.
저 아무래도 근데 그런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세요.
아니 오히려 아 이렇게 좋은 일 한다고.
오히려 진짜로 오셔서 되게 막 칭찬도 해주시고 막 감사하다고 해주시는 분들도 있는 반면에 그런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면 반대로 조금 지원을 해주시거나 이렇게 기억에 남는 손님이 계세요?
아, 그런 분들도 많으세요. 와서 자기가 정기적으로 이제 이런 사람들을 내가 접했는데 너무 좋은 일 하시는 것 같다. 그래서 자기가 정기적으로 후원을 하고 싶다라고 해서 하시려고 하시는데 저희는 일절 후원금과 후원품을 받지 않습니다. 후원금을 받기 시작하면 개개인의 사견들이 모이기 시작해요.
이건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저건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기 시작하면 저희도 최대한 맞춰드리려고는 하겠지만 이게 그분들끼리의 또 이런 마찰들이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난 이렇게 하고 싶은데 이 사람이 이렇게 말을 하니까 또 이런 부분이 저희가 운영하는 데 있어서 이제 딱 중립을 잡고 못 가고 후원금을 받은 쪽으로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또 지자체 지원을 안 받습니다. 지자체는 저희한테 지원금을 단 1원 한 푼도 내려주지 않으세요. 근데 오히려 저희도 그게 맞다고 봐요. 근데 저희는 어쨌든 개인이 하는 개인 사업자고, 그리고 지원금 같은 경우는 어쨌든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이 되는 부분인 거잖아요. 근데 그걸 또 제가 솔직히 만약에 흑심을 먹게 되면 그걸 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저희도 받을 생각이 없지만 시에서도 안 해주는 것도 저는 맞다고 봐요. 그래서 저희는 뭐 그걸 지금 그걸 강릉시에서 뭐 여기를 후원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지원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말하는데 저희는 오히려 그게 더 불편해서 그런 돈들이 오기 시작하면 저희도 감사를 어마어마하게, 그러니까 저희도 업무로 봐야 되는데 이제 감사 같은 게 들어와 버리면 그럴 바에는 내가 내 돈으로 편하게 좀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낫지.
그리고 또 의도를 의심하시는 분도 생기기
네, 그렇죠. 또 너 후원금 물론 투명하게 해서 다 깔 수는 있지만 까도 그걸 의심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차라리 안 받고 지금 진행하고 있는 그냥 초심 그대로 가지고 가면서 개인적으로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동물원 운영하시면서 가장 힘들었던 게 기억이 있을까요?
저는 어디 가서도 얘기를 하는 게 일단은 친구들이 죽으면 그게 제일 힘들죠. 제가 일을 하고 몸으로 힘든 거는 하루 이틀 정도 푹 자고 푹 쉬고 잘 먹으면 낫는데, 근데 이제 이 동물 친구들한테 정을 줬다가 이 친구들이 하늘나라로 가버리면 이 정신적으로는 타격이 있어요. 딱 한 번씩 때리거든요.
맞습니다.
특히 이제 뭐 한 1년 반 전쯤에 제가 17년 동안 키운 강아지가 있어요. 동물원 오픈하기 전부터도 같이 했던 친구인데 나이가 들어서 죽었는데, 아, 그 친구가 죽고 한 3개월 동안 일이 손에 안 잡히는 거예요. 그런 부분들이 있고, 처음에 저도 이거를 하면서도 아, 이거 그만둬야 되나라고 생각을 했던 게 이제 그런 부분들. 저희 동물 친구들은 좀 오래 사는 친구들 제외하고는 이름이 하나도 없어요. 강아지한테도 이름이 없고요. 지금 말한테도 이름이 없고, 젊은 맹수과 친구 몇 마리만 이름이 있고요. 나머지는 다 이름이 없습니다.
특별히 뭐 이유가 있을까요?
이름을 지어주기 시작하면 그만큼 또 이름을 불러주면서 정이 생기기 때문에, 근데 이 친구들이 어찌 됐던 건 저보다도 오래 못 살고 갑자기 아플 수도 있고 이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름을 안 지어주고 이제 고객분들이 와서 이름을 물어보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직접 지어주세요라고 그냥 말씀드려요. 직접 지어주시고 그렇게 불러주시면 돼요라고 그냥 말씀드리거든요. 그리고 이제 또 아무래도 정책이 많이 바뀌어서 27년도부터는 등록제에서 허가제로 전환이 돼서 문 닫는 동물원들이 많이 생기기 시작할 거예요. 앞으로 이제 뭐 동물들이 막 쏟아져 나올 건데, 그래서 저희도 이제 거기에 맞춰서 지금 시설들을 하고 있고요. 신축 축사들을 더 많이 지어서 그렇게 좀 쏟아지는 친구들을 뭐 나라에서 받는다고 하지만 한계가 있을 거예요.
그렇죠, 나라는.
워낙 많은 동물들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못 받는 개체들을 저희가 좀 수용을 할 수 있도록 지금 저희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계획까지 또 이렇게 준비하고 계시는 거구나.
네, 그래서 계속 지금 버는 게 다시 그대로 다시 다 들어갑니다.
뭐 앞으로 어떤 운영하시는데 계획이나 한 말씀 있으시면.
아, 네네. 저 이제 앞으로 이제 아버지와 제가 이제 가고 있는 방향성은 좀 동물 요양원 느낌으로 이제 좀 아픈 개체들이나 문제가 있는 개체들이거나 유기가 된 친구들이 좀 들어와서 남은 여생 동안 편하게 지내다가 갈 수 있는 그런 좀 장소를 만들고자 해서 지금 이렇게 지금 계속 나아가고 있고요. 오시면은 뭐 시멘트 바닥이라서 뭐 이런 불편한 분들도 계신가 봐요. 근데 이게 에버랜드도 그렇고 시멘트 바닥이 다 있습니다. 이게 왜냐면 흙이다 보면 이 친구들이 막 비가 오고 이러다 보면 이제 병이 옮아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청결을 위해서 이제 시멘트가 있는 거고요.
맞아요, 맞아요.
반은 흙이고요. 반은 시멘트예요. 전부 다 시멘트가 아니고요.
네네.
흙을 밟을 수 있게끔 저희가 다 해놔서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요. 이제 앞으로는 저희는 이제 강원도뿐만 아니라 이제 전국에서는 그래도 민간인이 하는 개인 동물원은 그래도 강릉에 있는 동물원이 좀 제일 잘하지 않나라는 말을 듣고 싶고요. 그리고 뭐 지금 저희가 지금 앞으로 나아가는 중에 지금 아마 2월 말쯤에도 청주 동물원이 이제 동물원의 어떻게 지금 탑이라고 해서 이제 지금 잘 이끌어 나가고 계세요.
네네.
청주시에서 운영을 하고 있고 대한민국 제1 거점 동물원이에요.
네네.
그래서 지금 그 팀이랑도 MOU를 맺어서 지금 저희 와서 이제 동물들 건강검진도 해주시기로 하시고 이제 뭐 이런 이제 교류들을 계속 하거든요.
오. 네네네.
예, 그런 것도 계속 진행을 하고 있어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네. 대표님 지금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그동안 많이 힘드셨구나.
이게 여러분들이 그냥 조그마한 돌을 던져도 저희가 이게 많이 받다 보면 네, 아무래도 네, 저희는 좋은 취지로 운영을 하는 건데도 불구하고 이게 잘못된 방향인가라고 생각이 들 때도 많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저희는 좋은 방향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 부분이 있고, 항상 제가 이런 영상을 나갈 때 마지막에 말씀드리는 거는 동물을 절대 쉽게 생각하고 키우시면 안 되시고요. 진짜 막 내가 이 동물을 키우고 싶다, 뭐 친칠라나 좀 특이 동물들, 뭐 강아지, 고양이는 뭐 요즘은 워낙 유튜브도 잘 돼 있고 이러다 보니까 쉽게 이제 배울 수가 있지만 희귀 동물들은 그게 딱히 배울 데가 많지 않아요.
그렇죠, 그렇죠.
저희 농장뿐만 아니라 뭐 다른 그 지역에 가면 그 지역 동물원들이 다 있을 거예요. 이렇게 개인이 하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가셔서 사육사분들한테 여쭤보시면 사육사분들이 정말 친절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다 얘기해 주실 거예요. 장점이나 단점이나 이런 것들을. 그런 것들을 다 얘기 들어보시고 자주 가서 그냥 보시고, 자주 가서 봤는데도 내가 이런 단점들을 다 보완할 정도로 너무 좋고 평생 죽을 때까지, 이 친구가 죽을 때까지 내가 책임질 수 있다 라고 하시면 그때 분양 받으시면 돼요. 근데 보통은 요즘은 이제 유튜브로 보다가 얘 좀 귀엽다 그리고 그냥 분양을 받아 오셔서 조금 새끼 때는 귀엽죠. 다 새끼 때 안 귀여운 동물이 어디 있어요. 새끼 때는 귀여웠다가 좀 크기 시작하고 냄새도 많이 나고 털 빠지기 시작하면 어씨 이거 감당이 안 되네 하고 이제 버리는, 그래서 유기가 생기는 거거든요.
네네. 그렇죠.
네, 그래서 대한민국은 유기가 없어지는 게 제일 좋은데 없어질 수는 없으니 최대한 좀 이렇게 좀 영상에 나갈 때마다 말씀을 드리는 게, 유기동물들 저희 들어올 때 보면 거의 대부분 아픈 개체들이 유기를 많이 하세요.
네.
왜냐면 치료비가 만만치가 않다 보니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버리고 가시는데, 뭐 버리시는 분들도 마음이 안 좋으신 분들도 있으시겠죠. 뭐 어쩔 수 없이 버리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근데 그 친구들 들어와서 보면 한동안 사람을 경계를 엄청 해요.
네네.
학대받았던 친구들이나 이러면 사람한테 아예 안 와요. 근데 또 그러다 보면 이제 그 친구들이랑 또 이제 뭐 케어를 하다 보면 또 이 친구들의 마음을 여는 순간이 또 생겨요. 근데 그럴 때 뭐 뿌듯함도 되게 많이 느끼고요.
자, 대표님 여기 동물농장 어디라고요?
여기 강릉에 있는 강릉 쌍둥이 동물농장입니다.
쌍둥이 동물농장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구경 와주시는 게 대표님들을 도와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표님 이렇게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동물들을 위해서 많이 애써주시고 저희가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